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주는 이제 뭐 미국 관세 문제로 지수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뭐 차익 실현이다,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얘기들이 있지만, 뭐 사실 이제 <clears throat> 트럼프가 이제 3,500달러 선불을 내라고 한 것에 좀 외국인들의 어떤 매도세가 좀 강하지 않았나. 참 우리 시장이 외국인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아치웠습니다. 예, 목요일도 그렇고 금요일도 그렇고. 예, 그래서 지수가 좀 급격하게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자, 뭐 어쨌거나 해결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예, 또 내일도 살짝 조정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최근에 조선주들은 좀 조정을 좀 받았죠. 예, 로봇주들도 잘 가다가, 예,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좀 조정을 받는 어떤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드렸던 NHN, KCP, 쿠콘 이런 친구들, 특히 이제 중기 종목으로 네이버와 카카오를 좀 사라고 했는데요. 카카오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크게 문제는 없고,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건 이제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예, 이제 그 업비트를 계열사로 편입을 하면서 이런 어떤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예, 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사실 뭐 이 카카오하고 비교를 하자면 뭐 카카오는 뭐 증권사도 가지고 있고 카카오뱅크도 가지고 있는데, 네이버는 뭐 네이버 파이낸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것들이 전부죠. 예, 그래서 이 업비트를 뭐 계열사로 편입한 것은 몇 달 전부터 얘기가 계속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기정사실화가 되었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나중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법안 발의, 법제화가 통과가 되기도 전에 이런 어떤 거래소를 갖다 계열사로 편입한다라는 것은 뭐 민간기업, 은행이 아닌 민간기업에도 예, 뭐 실질적으로 조금 예, 기울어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이제 급격하게 이제 상승을 한 것은 참 긍정적인 것이다. 예, 네이버는 뭐 국민주죠. 예, 국민주입니다. 뭐 사실 이제 이 네이버라는 것이 뭐 보면 뭐 46만 5천 원입니까? 예, 아마 그 최고점이 그럴 겁니다. 맞네요. 46만 5천 원이 이 신고가였죠. 예, 이 자리까지 갈까요? 못 갈까요? 저는 갈 것 같은데요. 예, 뭐 이제 이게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업비트를 계열사로 편입해서 이 친구가 가겠다. 뭐 그런 것들보다는 이 네이버가 스테이블 코인 하나만 보고 이 업비트를 갖다가 데리고 왔겠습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보고요. 예. <clears throat> 이 거래소를 갖다가 이제 뭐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이 네이버라는 어떤 업비트라는 이런 어떤 거래소를 갖다가 좀 간판에 내세우지 않을까. 예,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 친구들이 벌어들일 수 있는 어떤 이 이제 매출, 예, 기업의 가치 이런 것들을 따지자면은 100만 원은 가지 않을까요? 예. <clears throat> 27년, 28년, 29년, 30년 이렇게 차차차차 이건 뭐 짧게 한 1년, 길게는 한 2년 정도, 3년 정도만 보고 가도 이거는 뭐 그냥 100만 원은 그냥 갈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예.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중기로 굉장히 가지고 갈 수 있는 어떤 매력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이런 29만 5천원 자리를 뭐 이런 자리를 돌파하는 것은 일도 아니죠. 예, 그래서 내일도 글쎄요, 뭐 지수가 그렇게 떨어지는데 네이버가 이렇게 버티는 걸 보면 뭐 밑으로 내려가기 싫답니다. 예, 밑으로 내려가기 싫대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크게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고 요 정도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일단 요 친구들을 갖다가 조금 괴롭히겠죠. 요 친구들을. 예, 뭐 요렇게 좀 괴롭히다가 빡 치고 나갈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과연 중기 종목으로 뭘 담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네이버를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올라오면서 이제 NHN KCP라는 친구가 올라왔어요. 예, 이거 중요하다. 요즘 그 제가 뭐 쇼츠나 이제 이 뭐 영상을 찍으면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좀 많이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최근에 이 뭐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그래서 좀 유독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새로 입장하신 분들 반갑습니다 라고 해서 NHNKCP 뭐 이때도 뭐 사라고 했고요. 예, 팔지 말고 가져갑니다. 예, 뭐 고가 14% 상승했을 때 팔지 말고 가져갑니다 라고 했어요. 또 이때도 새로 입장하신 분들 반갑습니다. 예, 요 자리에서 NHNKCP 그리고 쿠콘 한번 사보십시오. 예, 그리고 NHNKCP가 29% 상한가도 찍었고요. 절대 안 팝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12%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단기 저항대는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어떤 수익, 이 텔레그램 방을 보고 입장을 하신 분들의 수익 자체가 거의 한 50% 가까운 어떤 수익률로 지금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낮은 자리에서 뭐 사실 이제 그 10월 달에 있을 법안 발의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어떤 뭐 사실 26,000원짜리를 뚫는 건 일도 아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10월 달에는 <clears throat> 이제 법안 발의가 있죠. 법제화 통과, 이제 법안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5가지 핵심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통과되기 전까지는 아마 수면 위로 좋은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달릴 것이다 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NHKCP도 아마 뭐 최고가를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43,000원이 이제 최고가죠. 예, 그래서 충분히 뭐 이런 어떤 저항대를 돌파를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 3만원짜리가, 예, 지금부터 3만원짜리가 조금 중요할 것 같고요. 3만원짜리 돌파한다면은 예, 신고가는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또 욕심을 내가지고 배팅을 하시는 것보다는 감당할 수 있는 물량만 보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이제 또 언제 사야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아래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죠. 예, 입장을 하시면 요 NHN KCP를 또 언제 사야 될지, 예, 조정을 줄 겁니다. 조정을 줄 때는 이 조정이다, 이건 끝난 게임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 알 수 있으니까요. 예, 뭐 이런 종목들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쿠콘입니다. 자, 이 쿠콘도 요 박스권으로 요 진행을 하고 있었죠. 박스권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예. 연마들이 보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떨주죠. 예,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 박스권으로 지속적인 박스권의 행보 추세를 가져갈 것이다. 예, 그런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새로 입장하신 분들 반갑습니다. 예, 쿠콘 한번 사보세요. 예, 끝까지 보유하고 갑니다. 라고 했어요. 예, 그랬더니 22%. 이날도 NHNKCP 쿠콘, 예, 그리고 다날 한번 사보십시오 라고 했어요. 예.
이 박스권, 예, 저항대, 단기 저항대를 돌파했습니다. 이제 51,400원 이 친구를 갖다가 이제 보러 가겠죠. 근데 더 강력한 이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은 아래 이제 거래량이 충분히 이제 실리겠죠. 예, 이렇게 된다면은 뭐 조정을 줘도 쿠콘이 다시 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쿠콘도 한번 볼까요? 지금 현재 자리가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된다면은 이 상승 추세 꺾이지 않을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상승할까? 어떤 식으로 상승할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거침없이 이런 식으로 막 쭉쭉쭉쭉 치고 이래가기에는 힘이 들고요. 예, 엘리어트 파동으로 좀 봅시다. 1차 상승과 조정, 2차 상승과 조정, 3차 상승. 이런 흐름으로도 갈 겁니다. 이런 흐름이 가장 정확한 흐름이죠. 예, 그래서 끝까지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이런 조정 자리에서는 사야 되는 거죠. 이런 조정 자리에서는 사야 되는 겁니다. 이런 조정 자리에서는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뭐 이렇다 저렇다 말도 없고 조용해져 버리니까 이런 어떤 조정 자리를 보였죠. 이제는 틀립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10월 달에도 이제 뭐 명절 연휴가 끝나고 나면은 법안 발의가 있을 것이고, 10월 달 안 돼도 11월 달 하나씩 하나씩 나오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어떤 자리 매김, 이게 대세입니다. 대세. 어쩔 수가 없어요. 예. AI는 더 대세고, 예. AI의 어떤 거품과 <clears throat> 과장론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지만 AI가 지금 대세인데 무슨 AI, 삼성전자와 그 SK 하이닉스가 상승한 이유가 뭡니까? 예, 반도체죠. 예, AI는 반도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AI가 대세죠. 그래서 뭐 반도체주들이 상승했다가 눌리는 거하고 AI가 앞으로 대세가 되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어요. AI는 그냥 갑니다. 예, 앞으로 AI는 갑니다. 그 네이버를 한번 지켜보십시오. 예, 분명히 제가 오늘 날짜 9월 28일 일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2025년도 9월 28일 날 여러분들 25만원대 네이버, 그 전에 네이버를 제가 밑에 바닥에서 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중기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 네이버를 사야 된다라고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예. 사야 된다. 겁먹지 마라. 예. 예. 뭐 1, 2%, 10% 떨어지는 걸로 겁먹지 말고 그냥 사라라고 했습니다. 예. 사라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고 여러분들에게 큰 소리를 치는 게 아니라 한번 두고 보자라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도. 자, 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얘기를 하다가 또 이제 뭐 네이버 얘기하고 카카오 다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자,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저 카카오 이 친구도요.
이 대바닥입니다. 뭐 지금 그 뭐 인스타그램처럼 해서 그 뭐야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고 해서 뭐 국민들의 불만이 많고, 예, 그래서 뭐 6%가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만만의 말씀 콩떡입니다. 그게 아니죠. 예, 지수가 저만큼 빠지니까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 거고, 네이버와 또 다르게 이 친구가 어떤 뭐 큰 그림을 내놓은 것도 아니고, 예, 그런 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밀리는 거죠. 뭐 SK 하이닉스가 5% 밀리고 삼성이 3% 밀렸는데 이 카카오라고 뭐 6% 안 밀리겠습니까? 밀리죠. 예, 매도세가 엄청 나왔는데, 예, 근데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자, 이 친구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김범수 창업자의 이제 10월 21일입니까? 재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흐름을 좀 지켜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김범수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계열사에 있는 지분이 어떻게 이 재판 전에 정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아무것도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재판을 받을 것인가, 그게 이제 이 친구의 어떤 상승과 하락에 기록 완전 목줄이 잡혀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라고 카카오라고 해서 이 네이버를 적대할 만큼의 상대할 만큼의 뭔가 어떤 재료가 없겠습니까? 뭔가를 하나 큰 그림을 꺼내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네이버 카카오는 저는 굉장히 가치 있게 본다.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예, 카카오가 대한민국 주식 투자하시는 개인 투자자들 중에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다음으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카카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누구는 네이버로 알고 있던데요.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똑같습니다. 1, 2, 3등이나 뭐 2등이나 3등이나 3등이나 2등이나 똑같은 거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다시 이제 쿠콘으로 넘어가서 이 쿠콘도 뭐 실질적으로 내일 한 번 더 치고 나갈 것 같은데, 결국에는 <clears throat> 이 종목도 언제 잡아야 될까? 한번 또 여러분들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뱅크웨어 글로벌도 뭐 사실 예, 뭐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이 친구도 한 번 더 여기서 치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내일도 시장이 밀릴 때 어떤 섹터들이 빨간불을 켜고 있을까? 그것도 좀 중요합니다. 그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너무 돈을 벌려고 용 쓰지 마시고, 예, 뭐 이제 또 종목이 많이 흐른다라고 했을 때는 너무 또 감정을 싣지 말고, 예, 너무 감정을 실어서 손절도 못하고 이러지 말고, 좀 기계적으로 세력이 들어왔던 어떤 세력 이탈 가격, 세력이 들어왔던 가격을 이탈해 버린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비중을 좀 줄여 놓는 게 좋습니다. 비중을 줄여놨다가 지지하는 자리에서 줄여놓은 비중을 갖다가 다시 또 재매수를 해버려서 또 상승할 때 치고 나가는 어떤 그런 흐름들을 맞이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헥토 파이낸셜입니다. 헥토 파이낸셜 이런 친구들도 지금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헥토 파이낸셜도 <clears throat> 이 친구들도 사실 현재 자리에서 조정은 좀 살짝 줄 것 같네요. 예, 5일선 붙어서 한번 치고 나간다라고 한다면 이런 어떤 저항대를 뚫어줘야 되는, 주로 저항대를 뚫어줘야 되는 어떤 흐름인데요. 그래서 요런 친구들도 헥토파이낸셜, 요런 친구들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NBT도 이번에 뭐 네이버가 업비트를 인수하면서 상승이 나왔지만 이런 친구들 밑으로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내일은. 예, 내일은 조정을 좀 받는다라고 한다면 저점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날이나 뭐 저점 매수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또 쏠 수 있어요. 또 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내일은 이렇게 한번 밀렸다가 그 다음날 이렇게 쌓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꼬리를 다는, 이 꼬리를 다는 놈들 있죠. 이렇게 꼬리 다는 놈들. 그러면 또 동일하게 또 꼬리를 달고 또 내려와요. 이런 흐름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꼬리 달죠. 꼬리 달죠. 꼬리 달죠. 꼬리 달고 꼬리 계속 이 저점 매수만 하면 이거 밀었다가 올렸다, 밀었다 올렸다, 밀었다 올렸다. 이 세력의 습성이 이런 거예요. 얘는 이런 1차 상승과 조정과 2차 상승과 조정과 3차 상승의 조정을 주면서 갈 의미, 이제 의지가 없는 애들입니다. 이 꼬리를 달고 가는 애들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팔아줘야 돼요. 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절대 상승할 때 이런 자리 고점에서 잡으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예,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밑에서 잡을 요령을 해야 되지, 이 위에서 상승할 때 잡아버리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 더보기 클릭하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대망의 다날입니다. 다날. 다날 여러분들께 뭐 갈 게 없습니다. 뭐 입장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뭐 입장하신 분들, 자, 이거 한번 사보세요. 예. 입장하신 분들 한번 사보세요. 입장하신 분 사보십시오. 예. 어떻게 됐습니까? 예. 원래는 제가 이 다날을 갖다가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죠. 예. 최초 여기서부터 여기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드리고 지금 얼마나 갔습니까? 이게 얘가 한 200%를 갔죠. 200% 갔습니다. 예. 200%를 갔습니다. 뭐 2,000원대는 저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다날은 뭐 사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사야 됩니다. 사야 됩니다. 또 삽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서 사신 분도 뭐 39% 수익이고, 여기서 사신 분도 21% 수익이고, 또 여기서 사신 분도 또 20% 수익이고, 뭐 여기 사신 분도 뭐 또 23% 수익이고 다 수익이지 않습니까? 그래 갖고 있으라. 예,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11선 지지하면 사야죠. 예, 그럼 다시 또 슈팅 나오겠죠. 예, 나올 겁니다. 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한번 가져가 보는 거죠. 예, 이 최고가, 신고가 18,850원짜리입니다. 이 자리는 뚫고 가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좀 강한 친구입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거의 5일 연속으로 나왔는데, 예, 사실 조금 안타깝습니다. 예, 시장이 좀 좋았다면 더 치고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예, 조금 아쉬운 마음도 있다. 예, 그래서 내일도 이 친구는 안 줄 수 있어요. 예, 내일도 이 친구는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조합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한번 봐야죠, 내일은. 예, 근데 뭐 다시 이 자리를 갖다가 뭐 이탈을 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입장을 해보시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뭐 더즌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페이가 움직여야 더즌도 갑니다. 그래서 더즌을 사두시면, 예, 더즌을 뭐 지금 더즌은 뭐 손절가를 갖다가 1차 짧게 21선을 잡고, 예, 요 자리 또 지지해 준다 라고 한다면 요 자리 다시 또 사도 되지만, 이 더즌은 뭐 이 6,800원 자리에 신고가 자리까지, 예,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clears throat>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주은행입니다. 제주은행은 뭐 실질적으로 뭐 이게 이 스테이블 코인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이 친구는 핀테크 기업과 조금 미팅을 많이 하면서 이 제주도 관광도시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많이 좀 뛰어댕긴 그런 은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조정을 좀 주고 다시 한번 좀 튕가준다라고 한다면 이거 뭐 19,000원짜리까지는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미투온, 뭐 대한민국에 이제 리딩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뭐 삼각수렴 뭐 이런 얘기하면서, 예, 단기 이평선 골드 크로스 모이고, 예, 한방 치고 나가는 그런 흐름들. <laughs> 저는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저는 이런 얘기 안 하고요. 저는 이런 삼각수렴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이거 너무 어렵고요. 그런 거는. 뭐 이거 뭐 삼각형 그리기 나름 아닙니까? 이거 뭐 삼각형 그리기 나름이죠. 이거 그리기 나름 아닙니까? 맞죠? 예, 그런 거는 별로 저는 안 좋아합니다. 그리는 건 안 좋아하고, 이게 이제 주식책을 사면, 예, 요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잖아요. 요런 흐름들. 이게 옆으로 횡보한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옆으로 횡보한다, 옆으로 횡보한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박스권 하단이죠. 박스권 상단이고 하단이고 상단이고 하단이고 상단이죠. 이 박스권 매매만 할 줄 알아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친구지 않습니까? 맞죠? 여기서 사고 상단에서 팔고, 여기서 사고 상단에서 팔고, 여기서 왜 팔아요? 이걸 돌파 못하니까 파는 거죠. 그럼 저점 계속 기다리는 거죠. 여기서 또 사는 거죠. 또 여기서 파는 거죠. 왜 팔아요? 이걸 돌파 못하니까 파는 거죠. 이걸 돌파해버린다라고 하면 가져가는 거죠. 예? 근데 이 저점을 이탈해버린다라고 하면 손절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미투온도 이거 여러분들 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셨을 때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아닙니까? 미투온. 요 자리 추천드렸죠? 요 자리 추천드렸죠? 그 다음날 몇 프로 갔습니까? 그 다음날 13% 갔죠? 요 날은 몇 프로 갔습니까? 14% 갔죠? 수익 챙기세요. 라고 했습니다. 예, 그냥 저점에서 그냥 사면 돼요. 네. 이 저점에서 만약에 이렇게 이 상승하지 않고 막 이탈해버린다. 그럼 저점을 이탈하는 거니까. 박스권 하단 저점을 이탈하는 거니까 손절하는 거죠. 예, 주식 이렇게 쉽게 하면 됩니다. 예, 뭐 클 것도 없고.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세요. 예, 이 박스권을 갖다가 이렇게 지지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제가 만들고 있는 박스권입니까? 아니죠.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주인, 즉 세력입니다. 이 주가 관리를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제 빵빵 한번 이렇게 터지겠죠. 예, 이런 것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KG 이니시스와 이제 KG 모빌리언스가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KG 이니시스 이런 것들이 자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이 자리에서 뭐 빡 한번 치고 나갈 수도 있으니까. 예, 이런 것들 힘 한번 실려버리면 여러분들 생각지도 못할. 자, 세력들이 SK가 다날, 뭐 NHN, KCP, 쿠콘 뭐 이런 것들을 상승시킨다고 해서 그것만 주구장창 갈 거다. 뭐 대장주는 등극을 하겠죠. 지금 뭐 NHN, KCP, 다날 대장이 누구냐라고 막 서로끼리 싸우고 있는데, 카카오페이가 지금 대장이 지금 호랑이가 사자가 가만히 잠자는 동안에 다른 어떤 이제 고양이 새끼들이 와가지고 막, 예, 싸우고 있습니다. 있는데 뜬금없이 이런 놈들이 치고 올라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KG이니시스 이런 것들. 예. 그리고 이제 KG 모빌리언스, 예, 이런 것들. 분명히 이 친구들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TF팀을 갖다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을 했어요. 예, 구성을 해서 아무것도 지금 얘들이 뉴스로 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딱 버티고 있는 거죠. 시장이 저렇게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1%밖에 거래량이 없으니까. 예, 거래량이 없으니까. KG이니시스 55만 주 정도 거래가 됐는데 그래도 안 밀리고 잘 버티고 있었죠. 이런 것들도 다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사실 이제 뭐 다른 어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말고도 최근에 힘이 들어온 뭐 C사이트, 뭐 아이언 디바이스 뭐 이런 것들 많아요. 뭐 샤페론 이런 것들도 많습니다. 샤페론은 내일 바로 한번 쳐줄 것 같습니다. 샤페론은 내일 바로 한번 쳐줄 것 같아요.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뭐 사이버원 저런 것도 양봉 지지할 때, 이런 것들은 다 양봉 지지할 때 사도 되는 친구들인데 뭐 살 게 너무 지금 많아요. 많습니다. 예, 그래서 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입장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지금 뭐 두산퓨얼셀 이런 것들, 그리고 범한퓨얼셀 이런 것들, 특히 두산퓨얼셀, 예, 요거 양봉 하나 더 출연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매수에 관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범한퓨얼셀 이런 친구들도 수급이 좋네요. 수급이. 예, 그래서 이 친구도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양봉으로 띄운다라고 한다면은 한번 빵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봐요. 아시겠죠?
아무튼 예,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드렸고 혼자 매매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좀 하시면 장중에 급등 종목들 예, 추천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어떤 섹터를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맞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지금 하락장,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 가장 조심해야 되고 좀 천천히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추가 매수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내가 사고 있는 어떤 그 단가, 그 가격에서 밑으로 밀린다고 해서 저점을 형성하지 않았는데, 응? 자, 내가 샀던 종목이 이런 식으로 잘 뭐 이런 식으로 갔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서 뭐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 샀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뭐 안 가더니 뭐 지수 조정을 받더니 이렇게 좀 뭐 밀려요. 예, 밀립니다. 이렇게 밀립니다. 밀리는데 이런 밀리고 있는 자리에서 그냥 계속 추가 매수를 한다. 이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이래 밀리고 나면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예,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점이 확실하게 잡힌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를 빡 때려줘야 되죠. 예. 그래야 이 친구가 시장이 뭐 여러분들께서 스윙으로 들어갔던 종목이라면 이렇게 빵 치고 나갈 때 예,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는 절대 지수가 흘러내린다, 종목이 밀린다고 해서 그냥 조정이 멈추지도 않았는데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다. 절대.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정도만 조금 지켜주셔도 주식으로 크게 돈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즉 안 좋을 때는 절대 여러분들 저기 뭐야 고가에서 따라잡는 매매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고가에서 따라잡는 거, 상승할 때 이 고가에서 따라잡는 매매 이런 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그대로 물려버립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그냥 좀 관망을 좀 해라. 예, 관망을 좀 하고 시장이 좀 뭐 예를 들어서 횡보장이나 상승장일 때 여러분들이 100% 에너지를 냈다면 시장이 하락할 때는 한 20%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매매하시는 게 좀 좋다. 예, 종목을 오늘 안 산다고 내일 못 사는 것도 아니고 이번 주 못 산다고 다음 주 못 사는 것도 아닙니다. 건강하시면 예, 늘 평생 매매할 수 있는 게 주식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만 대응을 하시면 큰 어려움 없이 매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을 좀 해주시면 예, 좋은 종목들 많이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힘이고요. 예, 제가 좋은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